아, 말씀하신 대로 이종범이 나가는군요.
그렇겠죠. 이제 남은 선수가 이종범이 있으니까.
예, 이 투수는 12개입니다.
그렇죠. 예.
자, 잘 맞췄습니다. 유격수 강정호 놓쳤습니다.
이게 빠졌어요.
오른쪽 흘렀습니다. 이종범 3루 돌아서 홈으로, 이종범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게 빠지네요.
역전입니다. 투아웃 1, 2루. 원스트라이크 원볼. 자, 3루간 빠졌습니다.
홈에 선무가 돼요.
안치홍이 3루 돌아서 홈으로 클락 홈송구 안치홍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선무가 돼요.
세이프.
이게 지금
기존에 있는 레귤러 멤버들이 조금 너무 형편없는 <laughs> 시합이랄까 그런 걸 너무 못해줘가지고 너무 팬들한테 죄송스럽고, 아무튼 이번 계기를 통해서 광주 와갖고 연습을 더욱더 착실해가지고 SK전에 좀 임하려고 하는 생각입니다.
네.
아무래도 신인이니까 변화구 쪽보다는 직구가 많이 들어올 것 같고, 또 변화구 보니까 좀 컨트롤이 없다 해서 아무래도 직구를 위주를 많이 노렸는데 그게 내가 노렸던 그런 볼들이 와가지고 안타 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끝냈으면 하는 생각인데 다행히도 운이 좋아서 치홍이가 슬라이딩을 잘해가지고 그게 득점으로 연결돼가지고 다행이다 했는데 지금 동훈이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좀 불안한 감은 있었습니다.
예. 예.
1점으로를. 네.
네.
글쎄 뭐 작년에도 마찬가지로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고참이 삐뚤어지지 않고 올바르게 그런 플레이나 또 연습이나 모든 걸 하기가 좀 나이 들어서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표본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글쎄 뭐 후배들이 잘 따라줄지 그걸 잘 생각해봤는데 <laughs> 앞으로 더욱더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고참들이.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자존심이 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고 저를 필두로 해가지고 지금 부족한 그 일주일 원정에서 부족한 점을 광주 SK전에서 좀 연습으로 통해서 많이 보완해가지고 3연전 열심히 해서 SK한테 이기겠습니다. <laughs>
네.